안녕하십니까. 심리대화 LBC 소장 임철웅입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다뤘던 결혼과 이혼 사이 그 장면을 조금 살펴봐 드릴 텐데, 남편과 아내의 싸움. 남편은 아내가 이해를 못한다. 너는 내 말을 못 알아듣는다. 어, 그런 얘기로 하면서 얘기가 흘러가죠. 여러분들 한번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 지금 여기서도 네 맘대로야 라는 표현을 하죠. 근데 여기서 잘 보세요. 여기 말의 모순을 한번 찾아보세요. 아내가 이제 왜 또 그런 식으로 가냐? 남자는 왜 그런 식으로 그러는데 너는 말을 어떻게 이해한 건데? 여기서도 맥락에 굉장히 벗어난 말을 하죠. 네가 뭐 교수님이야? 근데 여기서 말이 좀 이상하죠. 너는 말을 이해 못 어떻게 이해한 건데 네가 뭐 교수님이야? 왜 이런 프로세스가 이러는 거예요? 맥락상 말이 안 돼요, 실은. 그러니까 네가 말을 이해 못했고 네가 지금 어, 말을 어떻게 이해했냐고 물어봐 놓고 네가 교수님이냐고 물어봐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 수직관계에서 네가 지금 내 위에 서려는 거냐? 내가 지금 착하면 척하고 알아들어야지 네가 지금 내 위에 서려는 거냐? 라는 무의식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가 뭐 교수님이야? 라는 거는 윗사람을 뜻합니다. 그러면 여기 뭐가 들어갈까? 실은 여기서 더 파볼까요? 소설, 소설을 조금 써볼까요? 이 남자분은 꿈이 남을 가르치는 거. 가르치는 거의 최고봉은 교수. 어쩌면 꿈이 교수였을지도 몰라요. 엘리트 체육인이 돼서 태권도를 하셨다고 하거든요. 엘리트 체육인이 돼서 교수가 되는 거. 그냥 어디 동네에서 이렇게 관장에 머무는 게 아니라 큰 돈을 벌고 아니면 큰 명예를 얻을 수 있는. 그러니까 실은 자기는 돈보다 명예를 쫓는 사람이고 싶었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남을 가르치고. 그래서 저런 권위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단어를 집중하면 이 사람의 내면이 조금 엿보이죠. 음. 교수 정도 되면 내가 위 사람으로 모시겠다. 네가 교수 정도 되면 내 위로 하겠다. 그러면 여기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숨어있, 굉장히 이건 숨어있는데 지적인 열등감이 숨어있을 가능성이 존재해요. 제가 너무 비하하는 것 같아서 좀 미안한 마음이 있는데 어쨌건 막 그렇게 열등감 때문에 막 짓눌린 바보 같은 그런 사람까지는 아닌데 그런 마음이 숨어있을 가능성이 커요. 왜냐면 지금 여기에서 맥락에서 벗어난 단어랑 이런 것들이 나오거든요. 그런 단어에는 이 사람이 평소에 하는 생각, 갈망이나 아니면 어떤 부정적인 마음과 연결되어 있을 가능성이 큰 거죠. 저 교수님이란 단어는 그래서 이 사람이 생각하는, 추구하는, 하지만 얻지 못했던 과거의 어떤 것이 포함되어 있을 가능성이 큰 거죠. 다시 얘기를 해보라고 이제 아내가 얘기를 하죠. 음, 남편이 경제적인 것들은 개선점이 없다. 내 말이 어려웠니? 방금 묻죠. 근데 아내는 평소에도 오빠 말이 어려워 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여기에서도 이제 두 사람의 말의 방식이 조금 문제가 있는데 실은 남편의 말이 어렵지 않았거든요. 앞뒤가 안 맞았지. 근데 앞뒤가 안 맞았다고 스스로 생각하잖아요. 왜냐면 자기의 생각, 깊은 생각에서 발현된 거를 따져보면 중간중간 빈칸에 있을지언정 자기의 내면을 충분히 아는 아내라면 그런 빈칸을 채워가면서 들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기의 말은 앞뒤가 맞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빈칸을 스스로 못 채운 당신이 이해력이 떨어진다. 그래서 내 말을 어렵게 느낀다. 왜냐면 나는 윗사람이니까 이 사람은 아랫사람이고, 그래서 이 사람이 뭔가 부족해서 대화가 안 된다는 게 무의식에 존재하기 때문에 지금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빈칸이 왜 생겼어요?
자신이 부끄러우니까. 어, 자신의 내면의 곪은 부분을 갑옷으로 감춰놨기 때문에 실은 그런 빈칸이 생기거든요. 정말로 그 빈칸을 이 사람이 들여다보면 그건 또 그것대로 부끄러워요. 그것대로 안 돼. 그렇다고 이 사람이 이걸 몰라주면 그건 그것대로 안 돼. 왜냐면 아내면 이 정도는 알아들어야지. 그래서 나는 옳고 되게 대단한 말을 했는데 얘가 못 알아들었다. 그래서 내 말이 어려웠다 라는 표현을 쓰는데, 여기서 그러면 아내는 여기서 말렸어요. 나는 항상 평소에도 오빠 말이 어려워. 실은 어려운 게 아니거든. 어려운 단어를 쓰는 뿐이지. 어려운 단어를 쓰는 것과 말이 어려운 건 다르거든요. 이해하기 어려운 것과 말이 어려운 건 달라. 근데 이제 아내는 어떻게 보면 남편을 배려하는 마음에서 오빠 말이 어려워 정도로 표현을 했겠죠. 아니면 실제로 그렇게 느끼고 있을지도 몰라. 그냥 내 남편은 대단한 사람이고 생각이 많은 사람인데 그래서 내가 이해를 못한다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을지도 몰라. 그렇게 돼버렸을지도 모르겠죠. 처음부터 그렇진 않았겠지만. 그래서 평소에 항상 오빠 말이 어려워 라는 표현을 쓰죠. 그러니까 남편은 자기가 이제 윗사람으로서 지위를 다시 찾았어요. 지금 아내가 그 말을 함으로써. 그래서 뭐가 어려운데 라고 가르치려 들어요. 다시 음, 이야기를 해봐. 그제서 이제 다시 이야기할 기회를 주죠. 어, 내가 다시 설명해 주겠다. 어. 아까 말했던 그런 교수의 역할을 하려고 하죠. 어. 내가 원하는 거예요, 보통. 내가 원하는 걸 가지고 상대가 원할 거라고 생각하고 비난에 쓰거나, 내가 두려워하는 걸 가지고 상대가 두려워할 거라고 생각하고 두려움을 쓰죠. 그래서 이제 가난에 대해서 얘기할 때, 아니 그 앞에 내가 뭐라고 했는데, 어, 실은 그 앞에 얘기한 게 명확하지 않았어요. 정확하게 다시 얘기를 해주지 않죠. 그리고 그 부분을. 왜냐면 정확하게 본인이 상대가 짚지 못한 부분은 본인의 입 밖으로 명확하게 나오질 않았거든요. 왜 안 나왔을까요? 숨어 있어야 돼. 곪은 부분이라. 근데 그거를 스스로가 인정을 안 해. 자기 말은 다 맞는 것처럼 교수처럼 얘기하고 있어 라고 하죠. 어. 이게 이제 본인의 갈망이 드러나 있는 부분이에요. 네 말은 앞뒤가 안 맞아. 어. 그러니까 이런 교수처럼 얘기한다, 아니면 앞뒤가 안 맞아, 이런 거는 자기가 과거에 상처받았던 말일 가능성이 존재해요. 말을 앞뒤가 안 맞게 한다거나, 어. 그런 것들 때문에 상대의 비난에 활용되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아내는 얘기하죠. 그냥 앞든 안 맞든 뭐든 내 생각을 얘기하는 거야. 오빠도 생각을 얘기해. 그럼 대화가 어떻게 되느냐 라고 하는데, 이해에 대한 얘기로 지금 프레임이 가버렸기 때문에 지금 아내도 여기에 대해서 지금 제대로 맥락을, 맥을 못 짚은 부분이 그렇게 현상이 일어나 버렸는데, 누군가 이해를 했고 안 했고의 문제가 아니었거든요. 애초에. 아내가 이해를 못한 게 없었어. 남편이 그 자기 속마음을 전체적으로 드러내지 않았기 때문에 그 속마음을 보지 못했지. 그러면 속마음까지 짚어주고 대화의 맥락을 잡고 이 사람의 상처니까 건드리지 않고 피해가는 사람도 있겠지. 근데 그런 사람은 몇이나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해의 문제가 아니었다는 거지. 애초에. 이해는 이 사람이 정말로 모든 거를 다 보여주고 그것을 상대가 다 확인하고 머릿속으로 그것에 대한 의미를 알았느냐. 이게 이제 이해인데 이건 애초에 드러나지가 않았으니까. 이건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의 내면을 꿰뚫어야 되는 거지. 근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두 사람의 대화가 이해 쪽으로 가버렸어.
이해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적어도. 너는 이해 못한 사람이 돼버린 거야 지금. 그리고 아내는 그걸 말을 하면서 그게 그 내가 이해 못했다는 걸까 인정이 돼버렸어. 나는 이해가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아내의 어떻게 보면 장점인데 여기서는 지금 단점으로 발휘가 되는 거죠. 이 대화에서는 약자가 돼버리는 요인인데 상대 말에 수긍을 하는 했죠. 이해가 안 되는데, 내가 이해가 안 되는데 어떻게 이해를 하냐는 거지. 근데 애초에 이해가 안 되게 말을 했고 뭘 이해를 바라는 거냐라는 식으로 말을 했어야 돼. 나한테 이해를 바라라, 바라는 게 뭐냐. 그래서 이 부분은 실은 이제 아내가 어떤 시도를 한다고 해서 두 사람의 관계가 개선되기는 쉽지 않아요. 왜냐면 두 사람의 역할이 고정돼 버렸거든. 그리고 여기서 또 좀 생각해야 되는 게 이 남편분이 원하는 아내의 모습이 정말로 그렇게 강단 있고 할 말 다 하는 사람인가? 그건 아닐 것 같아. 그랬으면 아까 네가 뭐 교수야 라는 말 안 하거든요. 그렇게 하는 사람을 이 사람이 과연 좋아할까? 당장 뭔가 따지는 것도 아니고 자기 할 말을 하는 거에서도 네가 뭐 교수야 라는 표현을 하는 사람이 그런 사람과 과연 관계를 맺을 수 있을까? 사회적으로 그런 사람들과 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반동으로 지금 아내에게 더 위에 서려는 건 아닐까? 라는 생각도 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어쩌면 남편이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자기가 바래왔던 사람은 지금의 아내에 가까운 사람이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아내는 자기도 모르게 거기에 맞춰져 가버리고 있는 거고. 그래서 그게 불행이지. 근데 여기에는 또 두 사람 내면으로 좀 파고 들어갈 부분이 존재하거든요. 이 두 사람은 기본적으로 익숙함에 대해서 벗어나질 못해. 이 사람의, 이 두 사람 다 가정의 모습이 지금의 모습에 더 가까운 거죠. 이상적으로 꿈꾸는 것과 실제 이 사람들이 살고 있는 모습을 생각하면 과거에 어린 시절 겪었던 모습은 이 두 사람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가정과는 거리가 있을 거고, 그리고 지금의 모습과 더 가까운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익숙한 시간을 살고 있는 거예요. 익숙함에서 벗어난다는 건 쉽지 않아요. 많은 노력이 필요해. 내가 행복하게 살았어요. 그러면 행복하게 사는 게 그냥 익숙해요. 뭔가 상처를 받았던 어쨌든 다시 행복한 상황으로 돌아오죠. 스스로 그걸 노력하지 않아도 그냥, 그냥 그렇게 살죠. 그냥 좋은 생각하고 그냥 좋은 관계를 맺으면서. 근데 항상 불행한 관계 속에서 짓눌려 있던 사람이 그거와 전혀 다른 사람을 만난다? 만나지 못해요. 그래서 비슷한 사람을 만나. 비슷한 역할을 해줄 사람을 만나. 아니면 전혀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 어떠한 큰 부분에서 비슷한 역할을 할 것 같은 그런 사람을 골라요. 완전히 다른 사람을 고르긴 쉽지 않아요. 거의 비슷한 면이 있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지금 여기 여성분도 아버지가 굉장히 어머니를 불행하게 만들고 그런 여러 가지 폭력적인 사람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면이 어떤 면이 있었어. 그러면 그 면을 가진 사람이 나에게 폭력을 쓰지 않았다면 나는 어머니와 다르게 살았겠지라는 생각을 할 거란 말이죠. 그거에 부합하는 남성이었을 거예요. 남자는 어때요?
어머니가 정말 밉죠. 하지만 사랑해. 그래서 어머니 같은 사람을 만나서 행복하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존재했을 거예요. 어머니 같은 사람. 아버지의 그 핍박과 그런 데서도 말 한마디 못하고 자기 생각 한번 말하지 못했던, 물론 그 부분은 미웠지만 그랬던 어머니의 기억이 그런 여성을 고르게 만드는 거라고요. 그러면 둘 다 그렇게 좋은 의도였으면 그걸 행복하게 만들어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 내가 생각하는 행복과 이 사람이 생각하는 행복이 다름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행복은 뭐예요? 과거에 가난 때문에 불행했던 것을 제거하는 거예요. 그러면 가난하지만 않으면 행복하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는 우리 가족의 모든 행복을 가져온 사람이 돼버렸어. 돈을 벌어옴으로써. 그런데 우리 가족이 화목하지 않고 뭐 행복하지 않네? 그럼 문제는 누구예요? 이 사람이야. 근데 이 사람이 뭐 과격하지도 않고 화를 내지도 않고 그래. 그럼 뭐가 문제예요? 무능함이 문제고 막 아, 어머니 같은 그런 강단이 없는 그런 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 문제를 찾는 거지, 문제 원인을. 자신이라고는 생각 못해. 왜냐면 내가 그동안 생각해왔던 경제적인 탓을 나는 깼거든. 나는 바뀌었거든. 이게 옳다는 게 아니라 이 사람 생각의 프로세스를 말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를 그렇게 비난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는 뭐가 돼 있어요? 선의가 들어가 있어. 주변에서 봤을 땐 선의로 안 보이지. 근데 이 사람 내면엔 선의로 포장돼 있다고요. 내가 이렇게 함으로써 얘가 더 단단해지고 더 똑똑해지고 더 현명한 사람이 될 거야 라는 생각. 그리고 이제 이 두 사람이 이제 어떤 식으로 얘기가 또 흘러가냐면, 이 사람한테 대화법을 배워. 배우라는 표현을 해요. 이제 아내는 이제 그렇게 이, 이해를 꼭 해야 되나 하면서 이해로 계속 가요. 프레임이 잘못됐어. 상담사가 말해주는 걸 듣고 뭐 깨달은 거냐 뭐 그러면서 계속 이렇게 비난을 하죠. 그러면서 너는 중간에 들을 태도도 안 돼 있어. 어. 이거는 내가 윗사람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말이거든요. 어. 그리고 이 태도라는 거는 생각을 말할 게 아니라 내 말을 듣고 계속 이해하려고 애를 써서 그 내 말의 속뜻까지도 이해해서 그걸 계속 곱씹으면서 그걸 의미를 찾아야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물론 이 사람이 당신은 그러고 있어라고 하면 아니라고 말하겠지. 근데 자기가 했던 말을 다시 돌려보면 실은 앞뒤가 안 맞다는 거는 본인이 깨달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이 사람이 막 악의를 가지고 했다기보다는 그 순간에 여러 가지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마음속에 발생하는 프로세스들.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말이 굉장히 빨라요. 지금 남편분은 약간 좀 시각적인 사람일 가능성이 크죠. 그러니까 막 이렇게 보이는 대로 무언가를 해결해야 되는. 아내는 조금 더 촉각적인, 뭔가 느껴야 되고 내가 진짜로 그거를 받아들일 수 있는데 시간이 걸리는, 그걸 뭐 내향적이라는 표현을 쓸 수도 있겠죠. 여기서 두 사람의 대화도 이렇게 흘러갑니다. 이제 아내가 무조건 모든 거를 조심하고 뭔가를 내려놔야 되고 그렇게 포기해야만 행복이 오는 거냐, 살아가면서 그래야 되는 거냐. 맞는 얘기죠. 뭐 포기하지 않고 자기 거 하면서 그렇게 행복을 찾아갈 수도 있는 거죠. 남편이 할 말이 없을 때 어떻게 행동하나요? 어디 뭐 교사야? 아까 교수와 같은 패턴이죠. 이 상대가 맞는 말을 하거나 강단 있는 태도를 보이면 내 위에 올라오려는 거야 하면서 그 수직 관계에 대해서 하극상을 당했다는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남편분이 바라는 게 진짜 불행했던 자기 엄마와는 다르게 강단 있고 뭔가 이렇게 강하고 할 말하는 여자다라고 겉으로는 말할지 몰라도 그런 사람을 바라질 않아.
그렇게 행동하는 순간 자기가 사회적으로 배웠던 아니면 집에서 봐왔던 찍어 누르는 방법을 쓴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게 먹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을 택했을 가능성이 커요. 그건 의식적인 차원이 아닐 수도 있겠지. 물론 지금까지는 참았던 아내가 이제 계속 할 말을 하죠. 여기서 오빠가 내 말을 너무 이해 못하니까 라고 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 남자는 자기가 이해 못하는 거, 뭐 상대가 나를 가르치려 드는 거, 그리고 내 말이 혹시라도 앞뒤가 안 맞는 이런 걸 되게 두려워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적인 열등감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해 못했다는 거, 심지어 나보다 아래인 사람이 나를 이해 못했다고 말하는 걸 참지를 못해. 그걸 인정을 안 하지. 나는 이해는 하는데 이해 안 해준다고. 내가 선택해서 이해 안 해준 거야. 그러면 이건 실은 자랑은 아니지. 이해할 걸 해주고 그 다음에 서로 서로가 뭔가 어떻게 나갈지를 얘기해야지. 이해는 하는데 이해를 안 해줬다고? 이거는 실은 자랑은 아니죠. 근데 왜? 너는 행동으로 되는 게 없기 때문에 하면서 이 사람은 행동이 없는 거다라고 또 말이 바뀌었어요. 근데 이 두 사람의 대화에서 지금 아내가 행동이 있다 없다는 실은 논지에서 많이 벗어나기 시작하죠. 너를 이해시키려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하면서 이제 아내는 더 이상 얘기를 못 하겠는 거예요. 이제 다시 얼어버리는 상황이 되는 거죠. 집중이 안 된다. 나중에 얘기하자. 이 남편은 그 녹음을 하든 나중에 다시 듣든 그건 네가 앞으로 노력해라 라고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로 군대 후임이나 이런 후배들을 가르칠 때 쓰는 방법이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쉽게 얘기해 주는데도 집중 떨어진다고 안 들으려고 하면 그런 애들하고 다를 게 뭐가 있냐, 어떻게 존중받으려고 하느냐. 일단 너무 혼나고 맥락에서 벗어난 굉장히 수많은 얘기들이 쏟아지니까 이렇게 어떠면 생각이 많이 필요한 그런 내향형의 사람, 거기다가 촉각적인 게 발달한 사람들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대화에서도 내가 어떤 집중한 하나를 가지고 얘기를 할 필요가 있는데 그러질 않으니까 혼란스러운 거죠. 이 남편분은 지금 많은 이야기를 쏟아내고 있단 말이에요. 사고의 흐름이 자기의 내면으로 갔다가 이 사람을 비난하는 것 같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단 말이죠. 이해를 하는 것도 나는 이해를 다 하고 있고 상대는 이해를 못하고 있다고 규정을 지어놓은 상태란 말이에요. 근데 실은 이 사람은 아내에 대해서 이해를 잘 못하고 있죠. 왜냐면 아내가 어떤 성향인지를 알면 이때는 말을 멈춰두는 게 실은 더 좋거든요. 아내에 대한 이해는 없는 거죠. 아내라는 인간에 대한 이해는 없는 거고. 남편의 의도가 이제 나오는 부분이 그나마 이제 여기서 유추해 볼 수 있는 게, 이 문제에 대해서 문제를 안 삼을 방법이 있어. 이 주제에 대해서는 넘어가면 끝인 거야. 그걸로 됐니 안 됐니 이야기하지 말고 이런 말이 없어야 되는 거야 라고 하는데, 근데 이제 아내는 이 말도 안 들린다고 하죠. 왜? 실은 이게 갑자기 무슨 말인지 몰라요. 이게 주어가 없으니까. 그동안 지금 여러 가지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해를 했느냐가 문제인지, 아니면 행동을 안 했느냐가 문제인지, 아니면 아까 말했던 그 가족의 문제인지, 지금 주어가 없기 때문에 아내 입장에서는 이 말이 안 들려요. 이 사람이 어떤 것에 대해서 한 얘기인지 내가 섣불리 또 얘기했다가 또 혼날까봐 그런 거에 대한 얘기라고 말도 못해. 괜히 얘기했다가 이해 못한다는 얘기를 듣고 또 혼나니까.
그래서 그냥 거기서 다 치는 거예요. 왜냐면 주어가 없고 명확하지 않은 얘기를 했기 때문에, 해석의 여지가 많은 말을 했기 때문에. 근데 남편은 해석의 여지가 많다는 생각을 못해. 자기의 생각은 하나였으니까 그 생각 하나에서 나온 말이니까 이건 해석의 여지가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듣는 사람은 다르지. 그게 해석의 여지가 많지. 지금 당장 이 말도 이 사람이 어디에 대해서 한 말인지가 명확하지 않아요. 이런 것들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단어 자체는 뭐, 뭐 어려운 단어를 쓸 수도 있고 뭐 그런 버릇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단어가 어렵다고 해서 그 명확하진 않거든요. 논문에서 어려운 단어를 쓰는 이유는 그 어려운 단어를 써서 의미를 명확하게 시키기 위함이지 그것을 읽는 사람이 어렵게 만들기 위한 건 아니에요. 이해도를 낮추기 위함은 전혀 아니에요. 이 남편의 지금 이 한 말은 실은 그거예요. 내 부모의 이야기예요. 내 부모의 얘기를 해서 지금 굉장히 불편한 거예요. 그 내 내면에 그 자기 곪은 상처가 있거든. 그래서 그 얘기를 하지 말라는 얘기야. 그거를 건드리지 말아라. 내가 부모를 닮아간다는 얘기를 하지 말라란데 자기 입으로 하긴 싫거든. 자기 입으로 안 하는데 어떻게 알아? 그거를 알 정도로 똑똑한 사람이었으면 본인하고 안 살지. 그러니까 이 사람이 멍청해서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지능이 아니라 일종의 눈치에 가까운 건데, 그리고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이 그런 걸 또 빨리 캐치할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런 사람이면 애초에 본인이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없고 본인하고 애초에 살지도 않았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본인이 모순되는 행동을 하고 있는 거지. 앞뒤가 안 맞는 건 본인이에요. 본인이 정말 지금의 아내와 다른 그런 강단 있는 아내를 원할까? 강단 있는 아내를 원한다면 상대한테 책임을 줘야 돼요. 책임은 뭐예요? 권리를 주는 거야. 스스로 선택할 권리를 주는 거지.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책임지게 하고, 그러면 이 가정이라는 배를 서로 둘 다 선장이라고 생각하고 같이 움직여야지. 그럼 이 사람한테 결정권도 주고 결정을 한 거에 대해서 존중해야지. 그리고 그게 문제가 일어났을 때 그것에 대해서 의논할 필요가 있겠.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그럴 수 없어. 내가 이렇게 말하면 뭐라고 할까요? 그러길 싫어할 거라고 말할 거예요. 아내는 그런 거 싫어하는 사람이야. 그런 거 하기 싫어하는 사람. 그럴 수도 있겠지. 싫어할 수도 있. 근데 기회를 자꾸 줘야죠. 그냥 못한다 아니다. 자꾸 뭔가 어떤 선택에 대해서 계속해서 어떻게 보면 갈구고 아랫사람 갈구듯이 갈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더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 아이를 키울 때도 마찬가지예요. 뭐 이거 아내를 아이, 약간 아이 키우듯이 하긴 하는데 어떤 문제가 있다라고 얘를 혼내면 그게 과하면 그 문제 때문에 아이는 계속 머리에 그 문제가 가득해. 그 인생이 거기에 집착하게 돼요. 그쪽으로 강박이 생기는 거지. 두 사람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아는 건 아니어서 약간 소설을 쓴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이 남편은 그런 말을 해요. 내가 다 맞춰주고 살 텐데, 내가 다 맞춰주고 산다. 그런 생각을 해요. 이걸 보는 영상을 보는 우리는 이해가 안 가지. 그런데 저 사람의 내면에서는 그게 맞는 말이에요. 왜냐면 내가 상대라면 이런 부분을 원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 부분을 맞춰줬거든. 이게 참 재밌는 포인트인데, 상대가 이거를 원하기 때문에 이걸 맞춰준 게 아니라 내가 상대라면 나는 이런 거를 좋아하니 이걸 하면 상대가 좋아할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상대가 원하는 거는 조금 다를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대화를 통해서 들어야 돼. 근데 상대가 그 말을 못하게 막아버렸어. 그러면 그건 말을 못 듣지. 그럼 결국 내가 상상해야 돼. 뭘 기준으로? 나를 기준으로. 그럼 이게 내가 상대한테 맞춰준 것 같지만 그냥 내 생각에 상대가 원하는 것을 맞춰준 거예요. 이게 일종의 역설이 되는 거예요. 패러독스가 일어나는 거야. 가족끼리 여행 가는 상황이라고 가정하면 남편은 아내가 여행 가는 거 좋아하니까 힘들지만 여행 가자고 해볼까? 그래서 어디 여행 갈래? 근데 아내는 지금 막 애들 그런 육아나 막 이런 것 때문에 바빠. 심지어 남편 몰래 자격증 시험까지도 막 해가지고 지금 너무 바빠. 근데 하, 너무 오랜만에 남편이 이런 말 했는데 여행 갑자기 이렇게 말하면 진짜 가고 싶은가 보다 하고 그래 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또 어, 엄마 아빠가 가자 그러네? 아 그러면 뭐 두 사람 평소에 가지도 않았는데 되게 가고 싶은가 보다. 두 사람 여행인가 보다. 또 따라가. 또 남편은 어 다들 좋아하네? 그러면서 아 그럼 내가 희생해야지. 굉장히 먼 곳으로 막 긴 여행을 잡아. 아무도 행복하지 않아요. 모두가 희생했지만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우리가 참 제삼자니까 이런 게 보이죠. 그나마 저기에 갇혀 있으면 저 생활이 계속 반복되면 나는 희생하는 사람이야. 그냥 내가 이렇게 희생하는데 나를 몰라주는 거지. 그래서 칭얼대는 부분인데 나는 칭얼댄다고 생각하잖아. 왜냐 난 윗사람이니까. 모순의 반복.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런 부분이 사고의 흐름이 빠른데 표현력이 약해요. 남편분이. 뭐 고급스러운 단어를 쓴다? 할 수도 있지만 그 단어가 상황에 맞지 않아. 그러다 보니까 상대가 쉽게 이해하는 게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내가 정말로 이 상황을 모순 없이 판단하고 나에 대해서 이해를 하면 단어를 쉽게 쓰거든요. 근데 이런 대화에서 내가 어려운 단어를 쓰고 있다는 건 내가 뭔가 숨기고 있거나 잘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는 남편분의 내면이에요. 스스로가 스스로한테 숨기고 있거나 아니면 상대한테 숨기고 있거나 그 내면의 곪은 거를. 근데 그게 한편으로는 이분의 원동력이기도 해요. 이게 뭐 무조건 나쁘냐? 그건 아니야. 이분이 그런 원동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열심히 일하고 사는 것도 있긴 있어요. 원동력이 되는 것도 사실이야. 모든 것에 대해 장단점이 있다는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그래서 이제 어떤 댓글에서도 있었는데 언제 장점이 되고 언제 단점이 되느냐를 얘기를 하자면 이런 부부생활에서 단점이 돼요. 근데 내가 그걸 가지고 스스로의 한계를 깨고 내가 무언가를 하는 도끼를 만들어내는 데는 도움이 돼요. 하여튼 그래서 이 부분은 주변에서 뭘 해주기가 참 쉽지 않아요. 스스로 그 내면의 곪은 부분을 마주하고 그 곪은 게 진짜 오로지 가난만이 원인은 아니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행동이 내 가족들을, 내 곪은 그런 부분들을 똑같이 만들고 있다는 거를 좀 깨달아야 돼요. 이 아내가 같이 살다 보면 단점이 부각돼요. 사람이 같이 살면 단점이 부각돼. 되게 대단해 보이던 사람도 같이 살면 단점이 많이 보이지. 대단해 보이던 건 같이 살다 보면 익숙해지니까 잘 안 보이거든. 그러니까 이 아내의 대단함, 나를 배려해주고 착하고 세세하게 안 따지면서 쿨한 면, 그런 것들이 존재했을 거라고요. 근데 살면서 어때요? 그런 건 익숙해져. 단점만 보이는 거야. 근데 스스로 생각해야지. 내가 사랑하고 나를 사랑해주는 그런 면과 그런 단점은 연결돼 있는 거예요. 그런 단점은 그 장점에서 나오는 거야. 근데 그걸 스스로 깨달아야죠. 그걸 스스로 자꾸 되새겨야 돼. 그러면 상대를 존중하게 되는데 이 사람은 내가 이제 윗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해버리니 그 부분이 좀 안타깝더라고요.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이 시리즈에 대해서 조금 흥미롭다 그러면 제가 뭐 다른 장면에 대해서도 좀 더 분석을 해볼게요. 근데 제가 <laughs> 막 다 보진 않아서. <laughs> 네, 그리고 꼭 이 영상이 아니어도 뭐 다른 어떤 컨텐츠를 봤는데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었다, 이 사람들의 내면을 좀 알고 싶다, 이런 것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댓글은 못 달아드려도 그거 다 읽고 있습니다. 어, 읽고 상처도 받고 막 이러고 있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꼭 달아주시고요. 네, 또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